Announcement for Korean 689.
카카오 택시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왜 안 돼? 네, there you go.
여기는 위치가 좋아가지고 머물기 좋은 그런 호텔이네, 그지? 신축이고.
본점까지 가볼까?
본점은 엄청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애매한 시간에 가면
지금 조금 애매한 시간이긴 하다, 그지?
괜찮지 않을까?
라멘을 먹으러 출발. 근데 되게 덥긴 덥다, 그지?
출발. 완전 더워.
하늘이 미쳤다.
진짜 하늘이 진짜 파랗네.
우와. 아, 라멘 맛있겠다. 이번에 좀 다른 라멘을 먹어보려고 했는데 여기가 본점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이치란을 왔어.
이치란 라멘의 본점 하카타에 왔습니다.
예!
양을 줄인 것 같아.
お客様、前を失礼いたします。ではお先に失礼いたします。
네.
진짜 배부르다. 오늘 왜 이렇게 바람이 불지?
바람 불어서 좋은데 데려가네.
시원해.
근데 여보 지금 5시간 되니까 서서히 웨이팅 기다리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5시쯤, 5시 되기 전.
4시 한 40분쯤이 가장 애매한 시간인 거야.
와, 시원해. 나 해주는 줄 알았더니.
아, 너도 하라고.
<laughs> 각자? <laughs> 어. 여긴가 본데?
네, 전망이 왜 없어요?
여기 11층 맞죠?
네.
조금 더 해가 져야지 예쁘긴 하겠다.
그죠? 이거 뭐 정신이 혼미해.
지금 어항 속에서 헤엄치는 느낌 나. 후글렌 아이스 커피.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야겠다. 오케이. 콜롬비아 원두로 만든 아이스 커피라고 합니다. 이 후글렌이 근데 오슬로, 도쿄, 뉴욕에도 있대.
아,
짠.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산도 높은, 산미 있는.
산미 있는? 아, 이거 산미 있는 거 좋아하구나. 한번 바꿔서 마셔보자.
어. 가끔가다 깜짝깜짝 놀래.
시원한 걸 마시니까 조금 괜찮아졌죠? 아, 가격은 똑같네.
가지고 싶어. 보라파덕 하자. 너무 귀엽지 않아?
그래.
보라파덕.
귀여워서 뭐 할래? <laughs> 파란 과자밖에 안 팔지?
앙.
이거 꼬북칩 같은 건가 본데?
응, 하나 먹어보자.
아니, 일주일 내내 야근하고
어, 어,
행사 2개 하고 회식도 각자 하나 하고
어.
재택도 이번 주 한 번밖에 안 하고 여행을 왔어. 감사합니다. 예. 응?
잠깐만.
다시 밥 마시러 나가봅니다.
밥 마시러 나갑시다.
왜 이렇게 사람 별로 없죠? 토요일인데?
서보시.
간판도 없는 집을 찾아가고 있어요.
물음표가
와, 이런 데를 어떻게 찾았어?
몰라, 한번 들어.
물음표가 왜 안 나와?
나왔다.
<laughs> 예약 없이 와서 쫓겨나는 우리.
좋았어요.
지금 9시 반인데 11시에 오라 그래가지고.
입대는 당했어요.
야, 혹시 아줌마 아저씨인 거 눈치챈 거 아니게?
그죠.
이름이 뭐지?
신호약.
<laughs> 성수 같은 데서 쫓겨나고 을지로 같은 곳에 왔습니다.
<laughs>
아, 이걸 누르면 Korean, Chinese, English 메뉴가 있네.
한번 먹어보자.
그래. 아니 근데 모츠나베는 사실 여기 와서 한번 먹어보는 정도기도 하니까.
네? 김치 어때? 양배추야 그냥?
엄청 짠 양배추야.
아,
쓱쓱 눌러가라 이거네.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뭔가 닭 한 마리 칼국수 같지 않아?
응.
아,
여기 축구야.
그러네.
아. 아.
얼마나 맛있는 걸 많이 사줬는데. 내가.